대전정보문화산업진흥원 이동하 대리님과 말씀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대리님.
네, 안녕하세요.
대전정보문화산업진흥원은 어떤 기관인가요?
어, 저희는 이제 국내 시장에서 창업 기업들을 발굴하고 창업 기업들이 이제 성공적으로 사업화에 성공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는 그런 기관입니다.
네, 어, 그렇다면 오늘 이 MIK 현장에 어떤 기대감을 가지고 참가하셨나요?
어, 저희가 이제 세대융합 창업 캠퍼스라는 사업을 주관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세대융합 창업 캠퍼스가 노하우를 가지고 있는 장년, 중장년과 어, 풍부한 아이디어를 가지고 있는 청년과 결합을 시켜서 이제 사업화에 성공하고자 이제 진행되고 있는 사업인데요. 이 MIK 전시회를 통해서 예, 이 전시회가 또 국내외 시장 바이어나 이제 투자자들에 대한 그것뿐만 아니라 국내외 언론 네트워크도 강하기 때문에 홍보에 대한 기회가 되지 않을까 싶어서 참가하게 됐습니다.
네, 어, 앞으로의 계획은 어떻게 되세요?
창업팀들이 지금 연구개발 단계이기 때문에 프로토타입 제품까지가 이제 개발이 된 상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완전히 이제 사업화 단계 제품이 완료하게 되면은 이제 글로벌 시장 진출을 위해서 다양한 프로그램들을 전개해 나갈 그런 예정입니다.
네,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대전정보문화산업진흥원 이동하 대리님과 말씀 나눠봤습니다.